네, 감사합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 아, 이 자리에서 아, 국민 여러분께 백만의 시민들이 선출한 시장으로서 집무실을 떠나 아, 이 광화문 노천에 서게 된 것을 매우 유감스럽게 또 죄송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저는 이번 정부의 조치를 집단 학살에 이은 확인사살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이 독재를 위해서 민주주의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지방자치제도를 통째로 폐지한 사례가 있습니다. 독재자들에겐 지방자치나 국민들의 다양한 사고나 이 사회의 다원성이라고 하는 것이 불편하고 귀찮은 존재일 뿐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박정희 정권의 그 전통을 이어받아 국민 획일화 과정을 실제 집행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국민들의 역사인식을 통일하기 위한, 획일화하기 위한 교과서 국정화였습니다. 두 번째가 교육자치를 말살하기 위해서 교육재정을 빼앗는 누리과정 예산 전가 작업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교육자치는 실제 껍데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교육 현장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세 번째로 중앙정부는 지금까지 지방자치단체에 중앙정부가 당연히 부담해야 될 재정적 부담을 지방자치단체에 떠넘겨왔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기초연금 보육료입니다. 정부가 시작한 사업이고 정부가 부담해야 될 재정인데 재정, 이 사업을 시작하자마자 그 재정 부담을 지방자치단체에 떠넘겼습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 지방자치단체들이 점점 더 재정적 압박을 겪게 됐고, 이것 때문에 각 지방자치단체는 중앙정부가 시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중앙정부가 의도하는 것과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중앙정부가 시킨 대로 하는 꼭두각시 식물지방자치단체, 사실상 관선지방자치단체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국의 이백이십육 개 기초자치단체 중에 자신의 세입으로, 자체 수입으로 필수 비용을 조달을 하는 곳이 겨우 경기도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필수 법정 경비를 제대로 조달할 수 없는, 그래서 정부가 주는 지원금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식물지자체가 되고 만 것입니다. 이미 전국의 지방자치단체는 정부의 재정부담 증가로 사실상 죽었습니다.
권한과 예산, 재정의 독립이 바로 지방자치, 자치의 본질입니다. 예산을 빼앗으면 자치는 껍데기가 됩니다. 예산을 뺏으면 권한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를 죽이고 중앙집권 독재를 강화하기 위해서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을 빼앗았습니다. 정부 스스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무려 사조 칠천억의 지방재정 책임을 전가하였으니 이거를 지방교부세와 지방소비세 증세 확대로 국세에서 이전해 주겠다. 이천십사 년 칠월에 정부 스스로 발표한 내용입니다. 정부의 재정 책임 전가로 지방자치단체가 식물 아사 상태에 빠진 것을 정부도 스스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조치는 이행하지 않고 그나마 그 학살 과정에서 살아남은 경기도 대도시 여섯 개 곳마저 공평함이라는 황당한 논리로 부자 도시라는 프레임으로 국민과 분리시켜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섯 개 남아있는 지방자치단체들에게서 당장 내년부터 오천억, 내후년부터 팔천억의 재정을 빼앗으면 일반 회계 예산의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엄청난 금액을 정부에 빼앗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미 고양, 화성, 과천은 정부의 보조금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교부단체, 정부의 재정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실질적인 자치가 불가능한 지방자치단체가 됩니다. 나머지 삼 개 시도 실제로 가용 예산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는 그야말로 괴멸적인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이거는 공평하게 나누자는 소리로 국민을 속이고 정부의 재정 책임을 지방에 전가하고 지방자치단체끼리 싸움을 시키고 결국은 민주주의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지방자치제도를 통째로 없애버리려고 하는 박근혜 정부의 지방자치에 대한 마지막 확인사살 과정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경기도 육 개 시의 인구가 오백만 명입니다. 전라도 전부 강원도를 합친 인구와 같습니다. 충청도 전부와 강원도를 합친 인구와 맞먹습니다. 거대 인구 오백만이 사는 대한민국 인구의 십 퍼센트가 사는 경기 육 개 시를 상대로 지방자치제도를 통째로 없애버리려고 하는 박근혜 정권의 이 탄압에 끝까지 맞서 싸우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이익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지방자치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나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정부가 전국의 지방자치단체를 알맹이를 다 빼고 껍데기만 남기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재정을 빼앗아서 사실상 비자립단체로 정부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꼭두각시 단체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여섯 곳을 향해서 집중 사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도와주십시오. 이 나라 민주주의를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